안녕하세요. 대호왕을 꿈꾸는 남자 대호왕입니다. 네, 오늘의 이야기는 복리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. 네, 아인슈타인도 8대 불가사의로 복리를 얘기했고요. 복리, 세계 여덟 번째 불가사의는 바로 복리이다. 복리를 이해하는 자는 복리로 돈을 벌고 <laughs> 이해하지 못하는 자는 복리로 돈을 지불하게 될 것이다. 아인슈타인의 말이죠. 네, s&p 500 차트도 복리를 이해한다면 우리가 만약에 70년도부터 한 20년씩만 투자를 했다고 하면은 수익률이 1년에 10%씩이니까요. 이자까지 합치면 10%, 12%일 때도 있고요. 물론 더 클 때도 있죠. 이렇게 꾸준히 적립만 해도 부자는 못돼도 어느 정도 돈 걱정 안 하며 살아갈 텐데 왜 주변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을까요? 물론 그 우화도 있죠. 바둑판에 쌀 한 톨, 그 다음 칸에 쌀 두 칸, 그 다음에는 제곱으로 해가지고 4알, 8알, 16, 31알 그러면 나라를 줘도 다 못 준다는 그런 옛날 이야기가 있죠. 그렇습니다. 복리가 그런 거죠. 꾸준히. 근데 하지만 꾸준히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중요하겠지만, 어쩌면은 많은 사람들은 종목을 여러 개 찾겠죠. S&P 500이나 나스닥 지수나 그 다음에 인도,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, 그런 우량한 지수를 찾아서 꾸준히 10년, 20년 소액으로만 적립을 해도 원금은 가만히 있고 이자만으로도 원금이 이자가 원금을 상회한 정도로 몇 배가 되죠. 몇 배, 10배 그렇게 쭉 오르죠. 그렇다고 돈이 나중에는 그 이자를 뺐어도 원금은 훼손되지 않을 정도로 돈이 쌓이니까요. 네, 저도 만약에 제가 좀 젊었을 때 복리를 알았더라면 저는 은행 복리 상품밖에 몰랐거든요. 근데 하지만 제가 복리 상품을 들 때는 만기가 되게 짧았어요. 한 2년, 3년, 4년, 5년짜리는 찾기 힘들고, 그 은행 이자도 5, 6% 정도면 진짜 많이 줬죠. 제 때는. 물론 80년대는 금리가 20%인 적도 있지만 <laughs> 그렇습니다. 예.
은행 금리는 변동이 있고 10% 이상 줄기가 정말 힘들죠. 하지만 뭐 남미 국가 아르헨티나나 뭐 그런 펀드들 같은 경우는 정말 급등락이 심하지만 장기간 투자를 한다면은, 장기간 꾸준히 투자를 한다면 뭐 금융소득만으로 자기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시간 중에서도 제일 소중한 거는 지금이죠. 지금 이 순간 내가 나의 시간을 내가 쓰는 것만큼 더 값진 일이 있을까요? 우리는 월급을 벌어야 되고 급여소득으로 자산을 만들어야 되는데, 물론 1년, 2년이 정말 제자리 걸음 같죠. 뭐 조금씩 조금씩 적립을 해도 그 돈이 뭐 1,000만 원, 2,000만 원에선 별 티도 안 나지만, 이제 그 돈이 이제 1억 넘어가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스노우볼, 눈덩이 굴리는 것처럼 정말 큰 덩어리가 질 겁니다. 시간을 많이 투자할수록 눈덩이는 쉽게 만들어지지만 시간이 없으면 그것도 힘들죠. 그러니까 젊어서부터 투자를 꾸준히 했어야 되는데, 젊었을 땐 다들 그렇잖아요. 단타 치고 뭐 급등주, 그 뭐 급락주 찾아다니고 뭐 상패 종목 뭐에다가 상장주 찾아다니고 뭐 너무 수익률만 쫓아다니는데, 복리를 이용해서 10년, 20년을 대비하는 것도 좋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